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릴 때 다녔던 영어 학원의 수상한 원어민 강사를 주제로 한 썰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주변에 친한 언니한테 얘기를 해줬더니 언니가 너무 웃겨하고 황당해하면서 이거 무슨 팟캐스트 사연 같다라고 해주셔서 그게 좀 생각이 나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됐어요. 제가 어린 시절에 어촌 마을에 있는 영어 학원을 다녔어요. 강사 이름은 숀이고요. 이 숀이 어린 저의 눈으로 봐도 좀 희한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다만 시간이 좀 많이 흐른 뒤라서 정확도는 좀 떨어지는 편인데 많은 일화가 기억나지도 않고 좀 강렬하게 기억에 남았던 거 두 가지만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 화면 앞에 놓인 것들은 사실 그냥 아무것도 안 찍고 있기가 좀 그래서 뭐라도 놔뒀고요. 이런 걸 좀 만지거나 화면 앞에 일렁일렁 하면서 덜 지루해 보이게끔 얘를 놔뒀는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각각을 소개해주자면 이거는 예전에 다이소에서 샀던 거고 슬프게도 이번 영상 주제와 좀 관련이 있습니다. 이거는 호주에서 샀던 완전 완전 삐꾸난 불량 웜뱃, 완전 불량품, 완전 양산형, 완전 공장. 근데 너무 너무 못생겼는데 정감 가서 데리고 왔어요. 가격은 비밀입니다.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이거는 스트레스 볼. 친구한테 사줬는데 이걸 하나만 살 순 없고 세 개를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두 개 주고 하나는 제가 가졌습니다. 이거는 뭔가 크리스마스랑 관련 있네. 원어민 이야기를 해서 그런지 크리스마스 관련으로 제가 가져온 것 같아요. 그럼 얘기 시작해볼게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쯤부터 동네에 있는 영어학원에 다녔어요. 지금도 그런지 아니면 다른 지역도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영어학원에는 원어민 강사가 늘 있었거든요. 숀도 그런 자격으로 그 어촌마을 영어학원에 다녔던 것 같아요. 영어 이름 철자도 기억이 잘 안 나요. 뭐 에스에이치오유엔인지 에스에이치오엔이었는지 션 아니면 숀 이 둘 중 하나의 표기로 읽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옛날 기억이니까 좀 더 예스럽게 숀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숀은 캐나다 사람이었어요. 백인이고 갈발이고 살집이 좀 있는 체형이었어요. 약간 핫도그 잘 먹을 것 같은 풍채라고 해야 될지. 어, 눈알 색깔이 진짜 밝았어요. 그리고 눈알 자체도 되게 컸어요. 약간 푸른빛도 아니고 약간 올리브 그린이라고 해야 되나? 갈발인 머리랑 올리브 그린의 눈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인종적 특징도 있는가 보죠? 하여튼 눈이 정말 밝고 눈알이 되게 커서 약간 나를 보면서 말을 하는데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내 너머의 심연을 바라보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을 어릴 때부터 받았었어. 아시아 문화권하고 달리 아니면 한국 문화권과 달리 서양에서는 대, 대부분 눈을 보면서 얘기를 하니까 제가 그 분위기를 안 익숙해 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숀은 그런 뭐 외형적인 특징이 있는 것 것과 동시에 그냥 별개로 굉장히 희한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laughs> 씨유 잡도리 사건입니다. 우리 학원은 어, 아이들이 영어를 배우게끔 하는 학원이었고, 그러면 뭐 애들이 영어 단어 읽는 법도 배우고 영어로 말하는 법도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그냥 학원 끝나고 집에 갈 때 선생님하고 아이들이 see you 하면서 헤어져요. 이게 그냥 우리 인사말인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이런 걸 하는 것처럼 늘 see you 하면서 헤어졌어요. 어느 날 숀이 이 수업에 들어온 날이었는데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교재에 스크립트에 적힌 내용을 읽었던지 아니면 뭐 우리끼리 small talk를 했나 했든지 어떤 그런 see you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see you라는 표현이 언급됐어. 근데 숀이 대뜸 영어권 사람들은 see you를 하지 않는다. Do not saying see you 한다. Do not saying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see you라는 게 말 그대로 또 보자 이런 의미잖아요. 근데 또 안 볼 수도 있는 상황이 살다 보면 많으니까 그 굳이 안 쓴다. 되게 딱 잘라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 이건 좀 기억의 왜곡일 수도 있는데 아니면 좀 인종적 특징일 수도 있는데 더워서 그러셨을 수도 있는데 좀 얼굴이 벌게지고 약간 정색하는 눈이었어요. 이것도 눈알, 눈알이 커서 그렇게 기억하는 걸 수도 있어. 하여튼 분위기가 막 화기애애하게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되게 see you 그거 쓰면 안 돼. 님 맞춤법 틀림, 님 맞춤법 틀림 이건처럼 님 see you 쓰면 안 됨. 이런 느낌이었어요. 사실 이 학원에 있는 애들이 되게 벙쪘어요. 제가 이 학원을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다녔으니까 이 당시 이 경험을 한 게 그나마 한 초삼? 초사? 애들도 다 그 나이 때였어. 왜냐면 같은 반도 있고 그랬으니까. see you라는 표현에 그렇게 잡도리를 당하는 게 좀 맥락이 안 맞긴 했던 거지. 그래서 그날 그 수업 때 숀하고 see you 없이 그냥 수업이 끝났어요. 숀하고는 또 볼 일이 없는 것처럼. 그리고 그 다음 수업으로 한국인 선생님이 들어오셨습니다. 한국인 선생님은 이분은 어 약간 팀장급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내 기억에는. 왜냐하면 수업 시수가 되게 많고 좀 직급? 연, 연세? 나이가 좀 있는 분이셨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다른 선생님들과 계실 때 좀 더 지시하는 입장이셨던 것 같아서 이분이 그나마 약간 상사였던 거지. 어린 눈으로 봐도 그런 기억은 나. 그 선생님이 들어오셨을 때 저희가 그 숀의 see you 잡도리 사건을 바로 꼰질렀어요. 쌤, 숀이 see you 하지 말라 카던데요? 그 나라에서는 see you 안 한다던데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거죠. 근데 쌤도 그 우리보다 훨씬 영어 잘하시고 영어가 익숙하실 텐데도 쌤도 엥? 하시는 거예요. 어, 문제가 없다. 쓰면 된다. 라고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좀 당황했었죠. 아니, 숀이 쓰지 말라 했는데? 숀은 외국인이고 외국인이 지그 나라에서 안 한다니까 뭐 하지 말라 했는데 막 좀 중얼중얼 했었어요. 근데 또 이 선생님이 팀장급이라고 하셨잖아요. 본인이 허, 허하노라. 내가 허, see you 사용을 허하노라 하셨으니까 다시 see you, see you 하면서 그 선생님하고는 헤어졌어요. 그리고 뭐 어떤 behind가 있었는지는 또 모르겠어. 숀도 그 상사 선생님한테 좀 역도리를 좀 당했던 건지 숀과도 그 이후에는 무리 없이 씨유 하는 사이가 다시 됐어요. 다시 이, 이 학원의 룰을 따르기로 한 거지, 숀이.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숀이 이날 좀 기분이 안 좋았나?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하는 상황인데 상대방이 되게 불친절하면 내가 이 사람이랑 그렇게 친하지 않고 그 사람하고 별로 라포가 없는데 아니면 그 사람과 대화 수준이 그렇게 맞지 않은 상황인데 이 사람이 나한테 대뜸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내가 싫어서라는 생각보다는 뭔 일 있나 저 사람? 원래 성격이 저런가? 아니면은 뭐 오늘따라 뭐가 일이 너무 안 풀려서 나한테 이러는 건가? 이런 생각을 들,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숀도 뭐 기분이 안 좋았나? 그러니까 희한한 사람이긴 한데 이, 이런, 이런 느낌을 기대한 건 아니란 말이죠. 약간 아무한테나 시비를 좀 걸고 싶은 그런 날이었나? 상대방이 초등학생이어도? 상대방이 아시안, 아시안 초등학생이어도 시비를 걸고 싶은 그런 날이었나? 숀이 정말 아무 맥락 없이 이 얘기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야, 영어권 사람들은 씨유 잘 안 쓴다는데 진짜야? 했는데 답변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뭐 이러이러이러한 경우에는 지양하기도 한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숀이 그날 우리한테 잡도리를 했던 거는 되게 터무니없는 이야기로 한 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걸 꾸짖는 대상이 영어를 막 배우기 시작한 이제 코흘리개 <laughs> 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 아시안 초등학생들이 이해하기에는 좀 너무 어려운 근거였던 거죠. 숀이 이 맥락을 생각하는 교육, 수준별 학습을 아직 잘 모르는 단계이지 않았나. 원어민이기만 한 거지 아직 원어민 강사가 아니었던 거니까 아이들을 대하는 법을 좀 몰랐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 두 번째 썰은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게 관련이 있다고. 이 솔잎과 관련이 있습니다. 저희 학원 근처에 소나무가 있었어요. 근데 주로 우리가 생각하는 소나무가 이렇게 그 이제 도, 도로가에 엄청 길고 높게 서 있는 나무들이 많은데 이 소나무는 학원 근처에 좀 뭐랄까 귀퉁이에서 자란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른 손이 닿는 높이에 있었어요. 그 잎을 손댈 수 있었어. 그렇게 높고 크진 않았던 거죠. 당시의 상황은 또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납니다. 약간 수업 시간 중이었던지 아니면은 학원에 할로윈 같은 행사가 있었던지. 그러니까 저, 저희들하고 아이들하고 숀이 밖에 나가 있었어요. 근데 숀이, 숀이 대뜸 이 솔잎을 거리 가리키면서 이 솔잎은 그린 티, 그러니까 녹차의 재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그래? 우린 당연히 그 사람이 그렇다니까 받아들였죠. 그러고 한술 더 떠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솔잎을 빨아먹으면 녹차 맛이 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연히 거기서부터 우리가 엥? 구라 같은데? 구라 같은데? 하고 쳐다봤죠. 근데 그러니까 숀이 솔선수범해서 솔잎을 이렇게 뜯더니 쪽쪽 빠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음 막 이렇게 음미해. 알죠? 서양식 서양식 추임새 음 이러면서 막 음미하더니 우리 보고 따라해보래요. 따라해보래요. 그래서 우리도 어영부영 따라했어. 심지어 이게 먹는 법이 있었어. <laughs> 흡입하는 법이 있었어요. 이 솔잎을 따 따면 어, 바로 쪽 빠는 게 아니라 이 겉에 겉에는 살짝 쿵 입, 이빨로 끊어가지고 날려버리고 그 안을 뜯어 안을 빨아먹는 거라는 거야. 안에 성분을 이, 이 실낱, 실낱 같은 걸 빨아먹으라는 거예요. 하여튼 애들이 그걸 따라하고 있었어요. 이게 제삼자의 눈으로 보면 좀 희한한 걸 넘어서 무서운 광경이 아니었을까. 덩치 큰 외국인이 애들을 데려 덩치 큰 외국인이 애들을 데려다가 뭘 쪽쪽 빨게 하는 <laughs> 으슥 학원 근처 으슥한 곳에서 뭘 쪽쪽 빨게 하는 거니까 이런 이파리 같은 걸 쪽쪽 빨게 하니까 약간 언뜻 보면 약간 보약 파티 같은 <laughs> 좀 문제 있어 보이는 상황 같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이거를 그래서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당연히 들킵니다. 또 그 팀장급 선생님이 보고 우리를 보고 너네 뭐 하는 거냐고. 그래서 우린 또 해맑게 션이 이 솔잎이 그린 티의 원료라고 했다. 이걸 빨아먹으면 녹차 맛이 난다 그랬다. 그리고 심지어 <laughs> 션이 음 이랬잖아요. 저도 해봤어요. 하루 따라 하라니까 좆도 안 났거든요. 그런 뭔, 뭔 녹차야, 뭔 그린 티야, 지랄하지 말라 그래. 전혀 녹차가 아니었는데 애들은 또 어른이 맞다고 하니까 좀 동조하고 싶었던 애들은 그냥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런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 애들도 이해가 안 갔어. 그러니까 그 아이들은 그 어른과 어른을 맞춰주고 싶었거나 나도 이 분위기와 같이 가고 싶었던 거지. 그랬는데 정말 놀랍게도 선생님한테 들킵니다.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해서 우린 또 해맑게
숀이 이 녹차를 빨아먹으면 그린 티 맛이 난다 그랬어. 그래서 그거 우리 해보고 있었어. 이래.
심지어 션도 되게 해맑게 약간 무시무시한 사백안을 번뜩이면서 해맑게 우, 우리가 꼰지르는 장면을 이렇게 관조하고 있었어요. 쌤 당연히 놀랬지. 아니야, 그, 무슨 소리야. 너네 가서 빨리 손 씻고 입 헹궈 이러는 거예요. 정말 다시 쪼르르 불려가서 손을 씻고 입을 헹궜어요. 학원 화장실이 한 칸이고 세면대 하나를 작은 걸 쓰는 거니까 막 애들이 우르르 가서는 할 수 없었어. 그래서 줄을 서서 입 헹구고 손 씻고 나오고 입 헹구고 손 씻고 나오고 이랬거든. 그리고 또 쇼는 잡도리를 당하는 걸 이땐 봤어요. <laughs> 선생님한테 쇼니 그리고 선생님한테 좀 지적을 받는 걸 봤었어요. 뭐라 뭐라 얘기를 하는 장면 정도는 봤던 것 같아. 아마 그러면 안 된다. 어? 뭐 만약 그게 사실이어도 그러면 안 된다라는 지적을 듣지 않았을까. 제가 그 그런 드립을 좋아하거든요. 그 여러분 조커라는 캐릭터 아시잖아요. 제가 그 영화도 안 보고 그 캐릭터를 잘은 모르는데 대충 그런 거 아닌가요? 좀 희대의 범죄자, 좀 빌런이었던 인물이 그렇게 좀 삐뚤어지기까지 사회의 영향이 좀 있었다.
좀 이 사람한테 기구한 일이 계속 벌어졌어서 영향이 좀 있다라는 걸 어느 정도 내포하고 있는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매력 때문에 좋아하는 그 캐릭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고. 근데 그, <laughs> 그 조커를 두고 누가 드립을 친 게, 조커는 어, 그 나라에 사니까 어, 범죄 저지르고 빌런 되는 거지. 한국에서 살았어 봐라. 틴더 깔고 이태원 놀러 다니고 어, 평소에는 원어민 강사하면서 씩씩하게 살았을 거다. 막 이런 <laughs> 이런 얘기를 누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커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렇게 막 흥미가 있는 대상도 아닌데 그런 드립을 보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그러면서 숀 생각이 났었어요. 숀이 사실상 캐나다라는 나라에서 태어났고 살던 사람이 한국에 온 거잖아요. 또 역시 제가 캐나다를 잘은 모르지만 캐나다에서도 부족함 없이 클 수도 있는데 뭐 우리나라보다 시급도 훨씬 높고 그리고 자기 나라니까 훨씬 편하고 그럴 텐데 이 한국이라는 척박한 땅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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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구 열강 남자가 비집고 들어와서 산, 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회생활이 얼마나 쉽지 않았을까. 물론 그것과 별개로 좀 재밌고 희한한 사람이었지만 그리고 그러고 그 생각도 들었어요. 실제로 캐나다의 솔잎에서는 그린 티 맛이 나는 건지 약간 지금에 와서야 궁금해지긴 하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